이명 증상이 있을 때 단기간에 도와줄 수 있는 게 있나 할 때는요, 이문, 청궁, 청해혈입니다. 같이 일렬로 서 있는 혈자리입니다. 하나만 알면 나머지 자리는 저절로 알게 되거든요.
건나물 댓글 중에 하나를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오십 대 여성입니다. 언젠가부터 몸이 좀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귀에서 소리가 나고 말할 때 먹먹하게 먹어드는 것 같고 가끔은 어지럽기도 합니다. 몸이 허약해져서 이런 증상이 생기는 건가요? 어지러움의 증상을 한의학에서는 신장의 허라고 본다고 하는데 어지러움의 원인과 이명의 증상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이명 증상이 있어가지고 질문을 주신 내용이네요. 이명이라고 하는 거는요, 한의학에서는 첫 번째는 이명이고 두 번째는 이롱입니다. 이명이라고 하는 거는 남들은 안 들리는데 나 혼자 들리는 소리예요. 파도 소리가 들립니다. 쏴쏴 소리가 들려요. 바스락 바스락 합니다. 삐 하는 소리가 납니다 하는 것들이 이제 이명이고요. 이명이랑 반드시 동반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것 중에 하나가 이롱입니다. 실제로 소리가 안 들려지는 걸 이야기합니다. 이명이 있으면 신장 기능이 허하다라는 얘기들은 있는 이야기입니다. 대신에 이제 꼭 기억하실 게 뭐냐면, 이때 신장 기능이라고 하는 거는요, 한의학에서는 신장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신기능계통, 정력이라고 이야기할 때도 밤생활을 잘하는 사람들 이야기도 하지만 일을 굉장히 정력적으로 잘한다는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체력이 좋고 운동 능력이 좋다거나 아니면 사람이 지치지 않는 것들을 정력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눈이 되게 좋은 사람, 이빨이 튼튼한 사람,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다 신기능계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이명을 본격적으로 겪지 않는 분들도 한 번씩 시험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삐 하는 소리가 나는 것 같다라든가, 누구랑 싸운 뒤에 분통이 터지는데 소리가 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한의학에서는 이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보니까 이명이라는 증상이 생길 때 체력이 많이 저하돼 있는, 그리고 노화가 있는 요런 때 많이 생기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집중을 많이 했습니다, 혈액을 일시적으로 많이 쓰는 상황들이 생겼습니다 라고 할 때 이명이 생기기 쉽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외적인 요인들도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턱관절에 문제가 있는 경우들도 있고, 경추의 밸런스가 맞지 않아 생기는 경우들도 있고요, 메니에르병 그런 증상들이 있다거나, 귀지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이명인 줄 알았는데 버스럭버스럭 소리가 알고 봤더니 귀지인 경우도 있고요, 벌레가 들어가서 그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다양한 요인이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으면 일단은 검사를 가벼운 것들부터 시작해 보는 게 좋죠. 단기간에 갑자기 생기는 경우를 일시적인 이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없어지지 않고 나아지지 않는 경우, 밤에는 심해요, 아침엔 좋아져요 라고 하는 것들은 지속이 되는 거니까 만성 이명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죠.
치료를 받으면서 이명을 사라지게 하는 혈자리, 건쌤의 꿀팁 알려주세요.
이명 증상이 있을 때 단기간에 도와줄 수 있는 게 있나 할 때는요, 혈자리를 세 군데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문, 청궁, 청해혈입니다. 같이 일렬로 서 있는 혈자리입니다. 하나만 알면 나머지 자리는 저절로 알게 되거든요.
귀에서 보시면 귀 구슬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귀 구슬에서 조금 앞으로 나오면 약간 오목하게 들어간 부위가 하나 있어요. 이 부분이 가운데 있는 자리니까 청궁혈입니다. 청궁혈을 위치로 요 위에 영 점 오 그리고 아래로 영 점 오 세 군데를 눌러주시면 이명이나 이롱 같은 증상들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오 초에서 십 초 정도씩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자리는 예풍혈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유양돌기라 그래서 우리 귀 뒤에 보면 언덕처럼 튀어나온 뼈가 하나 있습니다. 이 튀어나온 뼈가 이렇게 V자처럼 되어 있는데요. 이 V자 부분의 앞부분, 그러니까 귀 바로 뒷부분이 이제 예풍혈이 되거든요. 이 부분을 눌러주면은 뇌에서부터 얼굴 쪽으로 나오는 신경들이 여기를 통해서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우리가 안면신경 쪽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귀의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예풍혈도 눌러주면 좋습니다. 다만 이 예풍혈은 신경이 직접적으로 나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너무 세게 누르면 염증이 생기거나 오히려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처럼 면봉으로 그냥 가볍게 오에서 십 초 정도 지압해 주는 걸로 충분하겠습니다.
그럼 박사님, 순간적으로 삐삐 나는 것들은 그냥 무시해도 되나요?
제가 이제 환자들한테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빈도수와 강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한 주일 지났는데 또 그랬어요. 어? 이게 조금씩 더 자주 그러는 것 같아요. 혹은 점점 소리가 커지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느낌, 빈도수가 늘어나면 이때부터는 치료를 해야 되고, 소리가 한번 났어요는 있을 수 있잖아요. 일회성 이런 경우에는 일단 많이 주무십시오. 너무 체기가 생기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그리고 혹시 스트레스를 받거나 화가 나 있으면 좀 맘 편하게 지내십시오. 그리고선 며칠 봅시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죠. 아주 일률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한의학에서 치료를 할 때 참고하고 있는 이명이 한 가지 있습니다. 좌측 이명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스성이 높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우측 이명은 과로니, 피로니, 노화 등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양측성으로 나타나는 경우에는 체기, 소화불량이 오래돼서 순환이 똑바로 되지 않아서 나타난다고 하는데, 이 모든 표현들은 실질적으로 귀의 기능이 저하되는 경우에 분석을 해봤더니 이렇게 됐어라고 하는 거라서 치료를 할 때는 임상적으로 저희가 활용은 하고 있는데, 우이명이 있으니까 체력이 떨어졌다라고 꼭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데 일단은 이렇게 나누고는 있습니다.
저도 종종 귀에서 삐 소리를 들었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돌발성 난청이 같이 나오는데 이명이랑 증상이 완전히 다른가요?
완전히 다르죠. 이명은 귀에서는 아무 소리 나지 않는데 뇌에서 소리를 만들어내 가지고 혼자 소리가 들리는 걸 이야기하고요. 돌발성 난청은 소리가 실제로 안 들려지는 걸 말합니다. 이명이 지속되다 보면 난청으로 발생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높아요. 난청이 생기기 시작하면 청력 손실을 좀 의심해야 되는 거라서 소리가 소실될 때도 고주파, 중주파, 저주파, 특정 구역부터 소실이 되는 원인 자체는 모두가 똑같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고주파가 안 들리고 누구는 중주파가 안 들리고 또 누군가는 저주파가 안 들리기도 하는데요. 각자 다르게 난청이 생기는 이유 자체는 귀에 있는 기저막에서부터 머리까지 이어져 있는 그 길이 있는데 어디가 손상되냐에 따라서 가청 영역의 범위가 좀 달라지는 것들이 있어서 이 부분도 참고할 수 있겠고요. 이명이 생기기 시작했을 때 치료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좀 적응되니까 괜찮던데요. 이 소리 꽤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명이 오래되면 난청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명 초기에 반드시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좋고, 이명 자체도 만성으로 가기 시작하면 잘 낫지 않습니다. 늦게 치료하기 시작하면 삼 개월 이내에 오시면 요거 어떻게든 고칠 방법이 있을 겁니다, 잘해봅시다 그러는데 육 개월 넘어서 오시면 쉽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얘기를 왜 하게 되냐면 귀에서 들리는 세포가 있어요. 얘들이 손상이 되고 나면 교과서적으로는 회복이 되진 않습니다. 저희가 한약을 썼습니다, 침치료를 했습니다, 스테로이드 같은 거 주사를 했습니다 하면은 회복이 되는 경우들도 있지만 공식적으로 이걸 쓰면 무조건 좋아집니다는 있지 않기 때문에 치료는 반드시 하는 게 필요하고요. 돌발성 난청은 십만 명당 다섯에서 이십 명 정도 발생한다고 합니다. 매우 높게 발생하지는 않는데 제가 진료 보고 있을 때에도 한 달에 한 분에서 두 분 정도는 보거든요. 요새처럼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잠도 못 자고 체력이 많이 떨어지는 시기에 사람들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돌발성 난청 자체는 정말 뜬금없이 생겨서 불과 며칠 만에 청력이 확 소실됩니다. 한쪽의 귀의 청력만 쫙 손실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갑작스럽게 귀울림이 생기거나 삐 소리가 되게 크게 난다거나 혹은 어지러움이 동반되면 이거 바로 치료를 시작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난청은 도대체 원인이 뭘까 싶으실 거예요. 난청의 원인은 불명확합니다. 대부분은 경험적 대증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써봤더니 효과가 있어 라고 하는 것들을 쓰게 되거든요. 양방에서 이명이나 난청이 오면 반드시 쓰게 되는 스테로이드도 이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대규모 연구상으로는 알 수 없어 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테로이드를 썼을 때 유모세포의 사멸이 좀 줄어들고 청력이 다시 회복되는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경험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는 거고, 한의학은 이명이나 난청에는 침치료가 얼마큼 해야 돼, 약을 얼마큼 써야 돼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 경우에는 약을 쓰는 게 굉장히 유의미합니다. 침치료 갔을 때 침만 맞으려고 하지 마시고 단기 삼 개월 이내에서는 치료를 타이트하게 잡을수록 훨씬 유리합니다. 약물부터 뜸이니 침이니, 그리고 분명히 한의사 선생님이나 의사 선생님이 그 얘기를 하실 거예요. 많이 자야 됩니다 이런 얘기 하면 일이고 뭐고 다 내팽개 치시고 일단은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좀 관리하시는 게 좋죠.
그럼 박사님, 삼 개월 안에 빨리 치료를 받으면 귀가 나아지는 건가요?
그렇죠. 치료를 하려고 그래도 어느 정도 해야지 나아지는지 궁금하셨습니까? 한 삼분의 일 정도는요 완전히 회복이 되는 걸 기대할 수 있고요. 삼분의 일 정도의 환자는 부분 회복, 치료를 열심히 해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완전히 낫는 거고 칠십 퍼센트 정도는 좀 기능이 저하되거나 돌아오지 않는 채로 그냥 진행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스테로이드와 한약 그리고 침치료를 병행해서 치료했을 때 효과가 좋다라는 논문들은 많이 나와 있어서 스테로이드를 쓰는 동안에도 침치료 병행하시는 게 좋고, 청력, 소리가 잘 들리는 것들에 대한 것들은 개선이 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아 뭐야 뭐 많이 안 낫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정 이상 회복이 된다고 하니까 열심히 치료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빨리 병원을 찾을수록 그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유모세포라는 게 죽으면 회복이 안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유모세포가 천천히 손상되는 가운데 손상이 안 돼도 딱 커트를 해주면 도움이 될 거 아닙니까? 치료를 양방 한방 동시에 시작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한의학에서 하는 침이나 뜸이나 전기침 치료 같은 것들은 대부분 다 귀 주변을 직접적으로 자극을 해주고 만성적인 염증도 안정시키는 효과들이 있고요. 자율신경계통을 안정화시켜줍니다. 그리고 함께 사용하는 한약은요, 풍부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미세혈관의 염증을 없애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명 그리고 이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귀질환은 한번 나빠지면 회복되기 어렵기 때문에 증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